여기는 구슬 먹으러 가.
잠깐만.
한시.
한시 쪽 확인.
또 한시.
그대로.
또 한시? 볼 수 있지 얘들아. 한번 나이스.
굿. 어?
어, 뭐야, 나 얼음.
왜?
왜? 왜지?
밖에 서 있었나? 걸쳤나?
그런 거 같은데? 3시?
어, 잠깐만, 여기 비상이다. 어?
어?
한 번 더, 한 번 더.
어, 나이스 한 번 더.
아, 이거 근데 나 없어.
이거는 예상 못했는데? <laughs> 잠깐만.
나 카운터 유기했는데 안 해야 되나?
오, 잠깐만, 좀 살짝 비상, 살짝 비상. 많이 느리게 치긴 했는데.
근데 아무도 못 쳤어.
그러네요.
음.
아니, 단체로 손가락 미끄러졌다 생각할까요?
그렇지, 그렇지.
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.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.
힘꾸다 주니야. 눈가 먹었다.
안돼, 내 힘의 구슬.
그게 바로 나라는 사실.
아니, 엄마가 힘의 구슬 막 다 뺏어 먹음.
<laughs> 아, 이거 고쳐줘야 됨.
아쉬운 대로 바람 구슬이라도.
안 질린데 이번엔.
아, 안 찔렸어.
하나 던져주세요.
램.
나 빠졌어.
나 카운터 없어. 3초? 나이스.
나이스. <clears throat> 아까보다 배로 빠른데?
그러게. 아이, 사람들 진짜 손가락 미끄러진 거였네.
나 몇 번 털지도 못했는데?
아,
먹어서 먹을래!
세상에, 나 방어구슬 중요하지. 이번에는 절대 걸쳐있지 마.
저 집 콩콩이씨예요. 주인아, 내가 위로 갈게.
나 아래로 간 그럼.
7시에 힘고 있음.
저거 내 거임. <laughs> 7시.
제가 유기해야 됩니다. 카운터 쳐주셔야 돼요.
아, 임기조식 중. 빨리 끝나라. 나이스. 이게 왜 맞아? 되나, 씨. 아, 머리가. 나이스. 아, 아니, 소서님 드셔, 소서님 드셔. 소서 강하잖아.
180. 준이가 던질 거고.
난 아무 던질 거야.
이거 안 찬다. 역시 되게 문제야. 다 존나 세면.
하지만 다 깼죠, 일단. 오, <gasps> 나 찔리는 중.
야, 너 혹시 암수 썼니?
어, 나 썼어.
끝난 거구나.
하나 더 써볼게. 마지막 건 180?
덕이나 유곽 선생님을 의심하면 안 되지, 덕이나.
<laughs> 아니, 거기다 파괴도 좋아, 지금. 다들.
아니, 제가 저거 잘 몰랐던 그러는데 저 환추사 파괴 맞나요?
간다, 얼어붙.
파괴요?
네.
별로 없어요.
별로 없어요?
네. 봄화만 있는 걸로 기억합니다.
<clears throat> 그러면 소서가 많고 내가 누적이 좋고.
소서도 좀 있는 편이야. 소서가 좀, 나도 있긴 해. <laughs> 사이클에 그래도 꾸준히 파괴 한 5, 6씩은 어.
오케이, 내가 잡,
어, 나 잡혔어.
어?
어, 사람 좀 많이 없는데?
죽진 않을 것 같은데.
어,
알았어.
구슬 감사합니다.
굿.
야, 나 포션 먹었는데도 피가.
우리 아래?
아, 아래 확인.
아, 이거 에페 안 써야겠다. 존나 빠르다 그냥. 말이 안 된다.
이 아래. 뭐야, 저 친구 주고 오는 거야?
준이 암수 몇 개 남았지?
하나 남았어, 나.
어, 이번 거 내가 던져야겠다.
냉기를 흡수하지 못하게 차단해야 한다.
여기? 아래 두 개 다 있다.
유독 강한 기운이 느껴지는 게
나이스. 뭐야, 이거 어디가?
어, 무력이 너무 구린데 이거?
와, 이건 예상 못했는데? 위에 두 개.
나 방금 빠졌다.
나, 아, 쿨이, 아, 다행이다. 다음 쿨이 1초일 때 이 녀석이 카운터를 쓴단 말이지. 나갔다가 던져놓을게.
그냥 되겠다. 역시 딜은 만능이라니까. 누구 찔린 걸로 봤거든?
아, 나 찔렸다.
한번 더.
뭐라고요? 기믹이 많이 나온다고요? 그렇다면 딜이 부족한 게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우린 이 방을 왜 고민했지?
저기요.
어.
타겟 9시에 있다?
아이고, 부딪힘.
괜찮아요?
아, 이렇게 안 감아주면 죽어버릴 거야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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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바로, 바로 다 감았지.
저는
나 죽어버릴 거야, 진짜.
저 죽어버린다고 하면서 풀어줄 생각은 안 하는 저 간악한 놈 보소. 제가 풀었습니다, 선생님.
역시 딸밖에 없다.
그러니까 나에게 힘의 구슬과 성광구슬을.
아들을 군대
<laughs>
아들을 군대 가야 바빠!
진짜 빠른데?
저희가 외부로 갈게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.
외부가 편하게. 아, 야.
그러니까 이게 우리 소서가 셀 수밖에 없어.
다들 근데 스펙이 너무 짱짱하다. 다들 스펙이 말도 안 되게 막 유각을 읽었다던데. 건슬은 그냥 말 안 돼요. 건슬한테 신뢰도 안 될 것 같은데 피자 한 판만 사주십시오 해도 사줄 것 같아.
우리 소서도
아, 그래? <laughs> 근데 하드 30각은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? 돈도 돈인데 운의 영역이잖아 이건.
저거 돈이지 사실. 저거 생각보다 그 풀매수 때리면 생각보다 금방함.
아, 그 전히팩 풀매수.
응, 응. 내가 그 해봐서
아하. 아, 지금이라도 풀매수 해야 되나?
내가 세구비 탈 때가 그 풀매수였어.
아하.
그래서 생각보다 그러니까 너 그것도 있잖아.
뭐야?
그 선택 많잖아.
아니, 나 선택 없어. 선택 거의 없어.
아까 그래? 선택을 조금씩 모으기 시작하면 그 생각보다
아니, 선택을 모을 수 있는 곳이 더 이상 없잖아 지금.
막 그거지. 내 지금 남아도 7개 있는데 거의.
어? 아, 이번 시즌 선택이?
아, 이번 시즌 거 3개. 근데 이게 그 3개가 있는 것보다 사실 뭐 하나의 물림이 답이 없는 거지.
아, 아하.
그런 거 없으면 생각보다 금방 하긴 해.
난 저번 시즌 하나밖에 안 남았음 이제. 다 써가지고.
이거 서포트 안 할, 나 다른 거 정해야 되는 거 뭐인지 기억이 안 나.
보스 순서 바꿔주기? 번호?
어, 그거는 미안합니다.
아, 그래요?
늦어버렸어요.
가능, 가능.
가능? 아니, 그 보스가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죽을까봐 그래.
어, 준이야,
작전을 성공시켜 가브리엘
준이야, 너는 핵만 제발 그만
아,
슈드부터 해야겠군.
죽어. 어,
6시 성황 불.
친구. 아니, 잠깐만. 이 친구 어디가? 먹고 가는 중. 먹고 눕는 중.
너무 자유분방한데 이 사람?
뭐야, 이거.
와, 레전드 패턴.
오늘 뭐야?
뭐야 이거 씨발. 안 나옵니다. 안 나와요.
전제약이지.
이제 나와요.
아니, 나 방금 금강 성공 켰다, 이놈아. 나가, 나가, 나가. 그냥 나가. 그냥 나가. 아오. 진짜.
레전드 씨발. 언제 딜해라는 거야?
저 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빵이요.
아니, 제가 씨발 옆 동네 소사청 아덴딜러도 아니고. 띵할 거야 좀 있어.
땡이들 빠져. 카운터가 나올 것 같은데요. 아니네. 가짜뉴스 죄송합니다.
그냥 너 그냥 딜해. 내가 계속 아끼고 있어.
이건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나가요. 와, 진짜 저 템빨로 하니까 씨발 버텨지는데요?
아니, <laughs> 저게 버텨져? 와. 우와. 아니, 소소는 체방도 낮은데 저게 버텨진다고?
아, 진짜 소사 말고 건슬링어가 씨발 두 대 맞는 거 내가 봤거든?
건슬도 버텨져? 아니, 돈은 신인데?
진짜 돈은 신이다 진짜. 이거 딜하면 끝납니다.
아니요. 아니, 이거 원기호 맞추고 김덕인이랑 나랑 딜 좀만 똑바로 했어도 이미 갔겠는데?
아니 엄마 나 투사할 것 같아.
헉.
근데 진짜야.
일단 자리, 일단 자리, 자리 생각?
전율하라. 장엄한 악몽의 재림에.
주변의 마법진을 없애야 아브렐슈드를 감싼 막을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군요.
확인. 뭐야? 파랑?
야,
다음 보라색?
보라색.
다음 노란색.
노노노노노노노노. 혹시 두 개인 사람, 그 다음 거. 흰색인 것 같은데.
저요.
오케이, 제가 걸어 갈게요. 이거죠?
네네네.
남은 거만 밟으면 돼.
아, 이렇게 무서워가지고.
아, 무섭긴 해. 무력해.
아브렐슈드의 기운이 더 강력해졌어. 조심해.
맞아주지 않을래?
가시는데요?
진짜 개싫다. <laughs> 아, 내가 내공 방출 넣어줄게. 딜 해줘, 소서리스야.
왜냐, 소설리스님은 그런 거 싫어해. 나의 치적을 더 좋아하신다고?
서로 팩트로 승부하지 마라.
어. 스페 잘못 썼다. 약 먹을게, 이거.
조금만,
아, 오케이, 오케이. 버틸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제 쌀먹이를 도와주셨군요.
어디지? 아, 여기 있다.
정산하러 간다.
굿.
자, 가피감과 공증을 넣어드렸습니다.
이거 그냥 완전 그거잖아. 에스더 딸깍 해줄 사람이 구한 거잖아. 얼마든지 하지, 이 정도면.
자네요. 자기 딜해야 되는데 에스더 방해돼서 그런 거 아니?
왜 좋아? 저건 거 귀찮으신가?
괜찮네.
그럴 수 있어.
그럴 수 있지. 채팅치기 귀찮을 수 있어.
실패했단 거 믿을 거야?
왕. 하지만 살아오셨잖아.
야, 너 궁금하다. 나 맨날 하면 중앙에 맞니? 아이고. 엄마 저기 딸도 걸렸어.
이상.
<laughs>
저, 있음, 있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멍붕아 하이. 멍붕이 하이. 아르르.
<laughs>
아니, 뭐 들려?
아, 왜 이렇게 화가 났니?
들리나?
괜찮아, 진짜 준이야. 네 마이크, 네 저 도스 집에 또 너 도청한 거 아니야?
저거?
나도, 아니, 도스도 도청해? 그만하십시오. 내 인권을 지켜주세요. 구슬은 감사히 먹겠습니다. 9시?
어디야?
9시, 9시, 9시.
미안, 그 말로 표현 못 해가지고 그 어핑이 빨랐어.
핑 찍었어? <laughs> 아,
내가 제일 빨랐거든.
좀 나와주지 않으련 친구야?
건슬링거 소사이티가 강하시긴 한데 우리 나오지 않을래?
안정산 하러 온다, 얘.
오야. 지금부터 무력하거나 똥 주는 거 나오면 준이가 암수. 나 다 털었어.
확인요. 무력 나올 것 같은데, 나왔네? 진짜 나왔네?
곧 자리 나와요.
아, 이게 왜 날아가? 아, 확인.
아니 씨발 레전드인 게 아직도 풀정산 한 번밖에 안 봤다는 거예요.
와, 똥 빼, 똥 빼. 선수, 아, 안 빼도 되는구나.
안 빼도 돼. 안 빼도 돼.
아,
갈 거야. 우리 자리.
플리즈, 플리즈.
행 조심.
확인.
모든 마력이 아브레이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.
하나, 둘, 이번 세 번째 거, 네 번째 거, 다섯.
다들 살아있지? 나 살아있지?
그렇지, 그렇지.
난 죽을게.
응?
아이, 안 죽죠. 설마 죽겠어요. 아이, 사람을 못 믿네.
아, 진짠 줄.
<laughs> 내 업보인가 다.
<laughs>
악몽이 짙어졌습니다. 더 깊은 몽환 속으로 들어온 것 같군요.
아, 맞아. 초각? 아, 저 초저.
초죠.
저 초저. 기억해 주니야.
그냥 각성기 남겨놔야 돼.
아, 오케이요. 아, 나 하나 털게 암수. 1패턴 너무 좋다.
1웬 2호.
1웬 2호.
어우.
어?
와. <laughs>
아!
엥.
방금 이상했어. 도스 암수 하나만 던져주실래요?
네.
도스 암수 끝까지 하나 아꼈다가 그 히든에서 하나.
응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만 돌려라.
머리 돌리는 거 레전드. <laughs>
너무 편한데요 오늘 숙제가?
이 살짝 위험했지만 어림도없지 짱 편해져라던데.
이 방에 왜 고민했는지 지금 순간 진짜 어리석다기야. 그냥 선생님들 깨준다고 할 때 들어가지 덕이라. 저 쿨이에요.
나 방금 썼어. 아, 누군가 소리했지. 역시. 자, 절대 각성기를 눌리지 마, 준이야. 항상. 아, 나 못 찍어. 12시인가 보네.
이거 체력 10줄이 남았는데요.
5줄인데요. <laughs> 니가 그 말하는 사이에 애가 죽었는데요.
나가야 돼요.
나가야 돼. 번 터지고 들어와.
벗어날 수 없는 악몽에 질식해.
한 번, 두 번.
절망하라.
들어가.
준이 암수 몇 개 남았어?
나 하나.
아브레슈드,
너가 지금 던지자.
나 지금 던질까?
더러운 악몽 부서짐.
오케이요.
카운터. 저 쿨이에요. 돌았어요.
나이스.
요가부터 할 거예요.
오케이.
솔직히 그냥 써도 되긴 해.
한 번 더. 한짱 해씨 안 돼. 아니야, 지금까지 딜 열심히 하셨어. 쉬십시오, 한장에.
한 장에 본체는 너가 아니야.
<laughs>
카운터.
나이스.
이걸 씨 어떻게 실패한 거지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. 좋아, 써도 돼요.
가자.
아, 나 죽을 뻔했다, 씨발.
<laughs>
빵봉 아브레슈드 카드.
캬, 축하드립니다. 아, 요즘 카드 좀 잘 드시네. 헐 뚫렸나?
그 녀석들만 빼고.
<laughs> 이거? 아니네.
엄마 미안해. 우리 딸이 자녀이지만 우리가 밑탄을 쓸 수 없어.
<laughs>
아니면 저 녀석이 내 힘구 다 뺏어 먹어서 제가 그거인 거임.
오.
그러네. 어쩐지 힘크가 없더라.
아니, 구슬이 오늘 좀 사라진 속도가 빠르더라고.
<laughs>
나 진짜 눈에 불을 켜고 찾았는데 빨리 사라지더라.
한번 70억을 먹어버린 사람.
<laughs>
<laughs>